안녕하세요, 다육집사입니다. 여기가 또 어디냐고요? 어제는 동쪽에서 번쩍, 오늘은 서쪽에서 번쩍, 동에 번쩍 서에 번쩍 다육집사입니다. 진짜 서쪽이에요. 개화동 명원다육이 왔어요. 이거는 이쪽 라인은 여기 여사장님께서 직접 가꾸시는 본인의 키핑장? <laughs> 너무 이쁘죠? 이게 색깔 좀 보세요. 아, 진짜. 라탐, 이거 라탐 저번에, 진짜 예쁘죠? 여기서 파는 것도, 이제, 여기서 파는 것도 있고, 저기 포트에 파는 것도 있거든요. 여러분한테 오늘 온 김에 쭉, 쭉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 얘 보세요. 몰개. 이거. 와, 진짜 대단한데요? 이거 이렇게 하나씩 소개했다가 오늘 중에 끝날까 모르겠네요. <laughs> 와, 정말 예쁩니다. 여기는 화분하고 이거 다육이까지 엑스플랜트에 들어가 계신지 심폴에 들어가신지 명원 다육이 있으시거든요. 그렇지만 여기다 직접 제가 사장님 번호 올려드릴 테니까 직접 연락하셔서 구매하셔도 돼요. 아우, 정말 예쁘네. 이거 동선을 확인하고 왔어야 되는데. 우와, 얘 색감은, 어머, 이게 뭐니? 아우, 봐야겠다, 봐야겠어. 미니캐세르? 미니캐세르. 와우. 너무 이쁩니다. 아이고, 우리 루다. 세상에. 이쪽은, 아유, <laughs> 미니 미니 콩분. 여기 사장님이 아주 야심작들. 아우, 라울. 어마어마한 라울. 여러분들 이렇게 보여드리면 너무 환상이죠? 아무튼 제가 한번 라인을 따라 가보겠습니다. 이쪽도. 와, 진짜 부럽습니다. 로망입니다. 응? 아우, 애기, 애기, 애기. 아, 정말 너무 예쁘네요. 이쪽 라인부터 한번 가볼게요. 아, 너무너무, 너무너무 이쁜 아가들입니다. 사장님이 직접 수입하시고, 그리고 다 판매하시고, 이쪽 애들은 다 판매도 하시고 하는 라인이에요.
아, 진짜 색감 죽입니다. 여러분 진짜 요즘에 집에 있는 아가들은 색도 빠지고 속상하잖아요. <laughs> 여기 확실히 농원은 틀리네요. 눈호강 지대로인데요. 루쭈? 와, 이 색감 너무 예쁘다. 아, 정말 예쁩니다. 원종 모닝라이트. 야호. 야호입니다. 야호. 아, 스칼렛. 저쪽 끝이 저번에 찍었던 사막. <laughs> 야, 이런 데 오면 좀 천천히 갔으면 좋겠죠. 어머, 이게 오렌지 몰로 아니에요? 그냥 몰로라고 써놨네. 오렌지 빛깔 너무 좋은데요? 아, 진짜 우아 소리와 아 소리밖에 안 나가는 오늘의 영상 명원다육입니다. <laughs> 아우, 정말 예쁩니다. 아, 진짜 웬일이니 이게 와, 루이머스라 그러는데 꼭 비치후리대랑 너무 닮았는데, 아, 세상에 너무 이쁘네요 색깔. 얘는 마테우스? 마테우스라고 써있어요. 아, 이런 빛깔 너무 좋아. 춘맹처럼 꼭 춘맹의 연두빛 아시죠? 투명한 연두빛 같이 너무 예쁘네요. 얘는 확실히 빛이 흐리되겠죠? <laughs> 얘는 홍매한갑다. <laughs> 아, 정말 예쁩니다. 저번에 여기 요거 여기도 너무 예뻤고, 아, 얘 봐요. 염자. 꽃염자래요. 얘는. 이거 다 한 몸이래요. 한 몸. 완전 예쁘죠? 색깔 좀 보세요. 아, 진짜. 아, 또 오늘 목 쉬어갖고 가는 거 아니야? 아, 막 이렇게 해갖고. <laughs> 어머, 얘 좀 봐요. <gasps> 세상에. 예쁘죠? 아, 정말 예쁘네요. 화분에다도 이렇게. 아, 정말 예쁩니다. 아까 제가 플로렌센스? 플로렌센스라고, 아, 까라 소리인 줄 알았더니 아닌갑니다. <laughs> 아는 만큼 보인다더니. <laughs> 화이트 샴페인이네. 우와.
아, 너무 예쁩니다. 우아 우아 맨날. <laughs> 근데 정말 예쁘죠? 어머, 원정 에보니도. 아유, 역시 라울은 사랑입니다. <laughs> 아, 진짜. 프릴린제. 아, 프릴린제도. 프릴린제, 뭐 여제, 모란, 황홀한 연꽃 다 그 집안이죠? 어머, 이거 릴리패드예요? 저렇게 송이송이 이렇게 올라오고 이렇게 너무 멋있네요. 저 노란색의 색감은 천우엽 변경이겠죠? 어머머머, 오팔리나 색감 좀 보세요. 우와, 짤뚱짤뚱해도 우와, 예쁘네요. 아, 블루미니마며. 아, 오늘도 여러분 죄송하게도 10분이 넘어갈 것 같습니다. 이거 10분 갖고 되지도 않겠어. <laughs> 예. 진짜 큰 화분. 와, 진짜 멋있네요. 염자는 또 어떻고요? 어머, 나무네요, 나무. 개마옥 여기 있다. 누가 개마옥 사고 싶다고 하셨는데 전화하시면 단가며 뭐 알려주시겠죠? 아, 파랑새가 빨간새가 됐네요. 브리도자. 아, 예뻐라. 이제 이렇게 돌아서 일로 가야겠죠? 아, 정말 예쁘다. 어머, 이렇게 키우려면 지금 몇 년이야? 아, 얘가 몰개인인가요? 프랭크인가요? 주인 여사장님한테 확인 좀 한번 해볼게요. 여기가 개화역 근처여서 전철이 시간별로 막 가네요. 아, 정말 예쁘죠? 어머, 너 진정 너울한 말이냐? 너무 예쁩니다. 여기 저렇게 눈으로만 봐주세요. <laughs> 눈으로 보고 있어요. <laughs> 우와, 정말 우와 우와 소리만 계속 나오죠. 아, 농장이란 이런 거. 우와! 이거 백봉 우리 집 색깔하고 비슷하다. 그죠? 이렇게 살구빛이 됐거든요. 원래 맑은 옥색빛이었는데, 아, 정말 예쁘다. 아, 요즘에 요런 색깔 너무 예쁘네요.
아, 정말. 아, 정말. 얘는 뭐래요? 미니고사 철화래요. 우와. 빨간 빛깔 아주. 메리벨 군생. 여기서 군생이라 함은 여러 개가 같이 꽂혀 있다라고 하는 거겠죠? 아우, 아, 실루엣. 와, 예쁘다. 원종 자라고사라고 써 있습니다. 자라고사 맨날 입장이 더 짧은 줄 알았더니, 와, 얘, 우와, 우와. <laughs> 저 개그맨 같지 않아요? 우와. <laughs> 핑크로즈 철화. 철화는 이 엮인 맛이 재밌죠? 아, 얘 좀 보세요. 샴페인. 와, 진짜 대품이네요. 어머, 큐피트가 이렇게 예뻤어요? <laughs> 와, 대단합니다. 와와. 트, 엽, 옥, 접. 얘는 뭐대요? 이름표 없으면 모르겠습니다. 근데 정말 예쁘네요. 온슬로우도 이렇게 색감이 드는군요. 저희 집은 약간 살구빛인데 얘는 끝장부터 이렇게 잎장 끝이 아주 빨갛게 드네요. 아, 진짜 행복 해피. 여기서 그냥 살으라고 했으면 좋겠어요. 그죠, 여러분? <laughs> 대박입니다. 이 붉은 빛의 주인공 너넨 누구니? 우와, 진짜 진짜 멋있잖아요? 저 철화는 도대체 돈을 얼마나 받으실까, 이건? 도대체? 응? 아우, 어우, 세상에. 이거 손바닥을 안 보여드릴 수가 없네. 내 손바닥 하나면은 잡히지도 않죠? 어머, 이렇게 커요. 대단한데요? 가슴 둘레가 몇이야? <laughs> 아, 농장 구경 오면 이렇게 해피합니다. 메비나도 중간중간에 죽은 것도 있긴 하네요. 아, 그래도 얘 예쁘네요. 와, 색감 좀 보세요.
어머, 얘가 아마조네스래요? 여기는 진짜 저렇게 화분은 들면 가격이 있어요. 아, 정말 예쁘네요. 여기 개마국 많이 갖다 놓으셨네. 어머, 쟤는 이렇게 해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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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이죠. 와, 진짜. 오팔리나 하나 들고 가야 되겠네. 이거 너무 이쁘네. <laughs> 오팔리나 많은데도, 그죠? 와, 브레이브 철화가 대박입니다. 어머, 여기 철화가 이렇게 있는지 몰랐네. 제가 저번에 어머 사치가 있다고 했더니 여기 여사장님이 저희는 사치 없습니다 이러시던데, 철화 이름도 한번 볼까요? 어머, 얘가 티피 철화래요. 아, 완전 이쁘다. 티피 귀여운데, 그죠? 얘는 색감이 든 티피 철화, 얘는 좀 색감이, 그래도 요거 진짜 이쁘다. 보이시나요? 여러분 지금 저기 뭐야, 다육집사 때문에 진짜 눈호강 지대루죠? <laughs> 어? 저 한 줄 더 가야 되는데 이거. 어? 어떡하면 좋아? 이거는 내일 2편으로 올릴까요? 한 줄 더 찍고. <laughs> 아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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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어떡해. 너무 이쁩니다. 이거 제가 너무 기니까 여기까지만 찍고 좀 이따가 2편 올릴게요. 명원다육 1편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이따 마무리 인사는 다시 할게요. 감사합니다.